네, 그래서 네, 있는 오늘은 네, 이거 드릴게요. 네, 오랜만이죠. 네, 이것도 네, 맥도날드해피밀이고요. 여기 쥬라기 월드 적혀있고, 네, 이거는 아마 공룡이고요. 이거 뭐 파라로푸스 사우루스나 아무튼 네, 그렇고요. 여기 맥도날드 해피밀이라고 여기 뭐 코드가 있고요. 얘는 여기 있는 거 플러스 그거 있죠? 잠 보관이 되고 손잡이. 자, 밑에는 네, 이렇고요. 여기 24년도라고 네, 적혀있어요. 네, 옆에는 네, 이렇게 적혀있고, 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기 뒷면은 이렇게 네, 적혀있고요. 네, 일자 파라로푸스, 네, 파라로푸스 같은 네, 사우루스. 자, 한번 이제 깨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것도 네, 들어있고요. 그리고 네, 이게 다가 아니에요. 네, 안에는 이제 다 빼고 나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파라로푸스사우루스 뒤에는 쥬라기월드 적혀있고, 네, 이거 적혀있고, 티라노에다가 여기 밑에 해피밀 그 있고요. 바코드. 네, 파라사우롤로푸스네요. 네, 이 발음이 어려워서 그래요. 파라사우롤로푸스 여기 카드에 적혀있죠. 그리고 이것도 있고, 얘는 네, 이렇게 1번부터 쭉쭉쭉 뒤에까지 네, 나왔어요. 설명돼요. 자, 한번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빼어나면은 얘는 네, 비닐이에요. 네, 이렇게 네, 분리가 되어 있어요. 차근차근 제가 할게요.
네, 난이도는 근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다시 여기 뺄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가봤냐면은 여기랑 여기가 있죠. 네, 여기다가 여기를 네, 꼽아줘요. 꼽아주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또 여기랑 여기 있는데, 네, 여기 먼저 꼽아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나머지 파츠는 그대로 네, 꼽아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돼요. 네, 맞네요. 네, 이렇게 완성되는 건 이제 완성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잘 움직임. 네, 꼬리는 움직이지 않지만, 네, 여기는 다리랑 팔이랑 다리는 움직이지는 않아요. 일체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는 없고, 네, 얼굴 이렇게 목만 까딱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꼬리도 네, 역시 일체네요. 움직이지 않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네, 여기가 파라사우롤로푸스, 네, 다 색깔이 들어갔죠. 밑에는 네, 이렇고요. 여기 이제 뒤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위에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또 여기 잘 표현해놨죠. 네, 그래도 나쁘지는 않네요. 네, 세워놓을 때는 올려서 세워놓고 싶을 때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꼬리는 뭐 잘려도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옆으로 세워놓으면 되겠죠. 다시 네, 그네 돌렸고요. 네, 다리랑 네, 손, 네, 팔하고 다리하고 꼬리는 일체여서 네, 가져가고, 네, 아깝기보다는 네, 아쉽다 해야겠죠. 고개만 까딱까딱까딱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됐습니다. 오늘은 네, 여기까지고요. 네, 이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